오늘은 반려동물을 키우는 집에서 골치거리인 오줌악취 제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파나 매트리스 세척을 한 후에 냄새가 잘 잡히지 않을 때 살균 세척제를 사용해보세요. 첫 번째는 OHI 탈취제입니다. 이 제품은 분말 형태로 나와 있어 5g 한 포를 10리터 물에 타 스프레이에 넣었으면 됩니다. 이 제품은 분사 즉시 새집증후군의 원인이 되는 포름알데히드 냄새, 오줌의 원인인 암모니아 냄새, 생선 썩는 냄새인 트리메타라민 냄새가 사라지고 30분이 경과하면 90% 이상 제거되는 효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탈취에 효과적인 것은 오딘 탈취제입니다. 국내 유일 요오드 기반 탈취제입니다. 요오드는 자연에서 나오는 성분으로서 독성이 없어 사람과 반려동물에 무해합니다. 요오드는 박테리아나 곰팡이 등의 미생물 세포벽과 단백질을 파괴합니다. 결과적으로 미생물이 생성하는 악취를 근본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